네, 이제 모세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갔을 때에 해야 할 중요한 일을 가르칩니다. 그것은 첫째, 가나안에 있는 일곱 족속을 진멸하라는 내용입니다. 이 진멸하라는 말, 이 말은 히브리어로는 하렘이라는 말을 쓰고 있습니다. 이 하렘이라고 하는 말, 이 명령은 성경에서 한두 번이 아니라 여러 번 반복되어 나옵니다. 그래서 이전에도 거론을 하게 되었습니다마는 이것은 하나님의 심판으로서 가해지는 것입니다. 이 대표적인 진멸의 모습은 노아의 홍수 사건을 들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는 소돔과 고모라의 멸망을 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어떤 성경을 처음 읽으시는 분이 성경에 대해서 이런 인상을 받기를, 성경은 왜 이렇게 죽이라는 말이 많이 나오느냐, 이렇게 해서 놀랬다는 것이에요. 그렇습니다. 우리도 성경을 처음 읽는다고 생각을 해볼 때에 그러한 것을 마주대하게 됩니다. 왜 이렇게 하나님께서는 전쟁을 인정하시는 것처럼 이렇게 사람의 생명을 이렇게까지 하시는 그러한 모습이 있는가? 우리 인류의 박애 정신, 이런 것을 가르치는 것이 성경의 정신 아닌가? 우리가 이렇게 생각하기 쉽습니다. 그런데 성경은 이렇게 진멸하라는 내용이 나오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것을 어떻게 받아들여야 됩니까? 어떻게 이해해야 합니까? 이것은 이제 말씀으로서 풀이할 수밖에 없는데 하나님의 심판으로서 가해지는 것이다. 우리는 이렇게밖에 이해할 수 없습니다. 특별히 이 가나안 땅의 정복에 대해서는 창세기 15장에서 아브라함과 언약하시면서 이미 예고하였음을 우리가 찾을 수 있습니다. 그 장면에서 하나님께서 가나안 땅에 대해서 언약을 해주실 때 너에게 기업으로 이 땅을 주게 될 텐데 이제 장차 너의 후손들이 애굽에서 430년 동안 종살이를 한 다음에 가나안 땅을 기업으로 받게 될 것이다 하고 이렇게 덧붙입니다. 이는 아직 아모리 족속의 죄악이 관영치 아니함이라. 무슨 뜻입니까? 아모리 족속의 죄악이 관영케 되어 노아의 홍수 심판을 가하실 때에 인간의 죄악이 관영케 됨으로 가득 찼다는 얘기죠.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심판을 작정하시게 되었는데 이 가나안 일곱 족속도 마찬가지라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우리는 성경 전체의 관점에서 어떻게 생각해야 됩니까? 기독교 신앙은 이처럼 항상 종말의 심판을 생각하게 합니다. 이것이 기독교 신앙입니다.
그래서 이것을 생각하지 않기에 그릇된 방향으로 인간이 살아가게 된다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도 말씀하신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되겠습니다. 마지막 때는 노아의 때와 같으니라. 노아의 때에 대다수의 사람들은 하나님을 거절했습니다. 그렇게 살아갔습니다. 그리고 그대로 끝났습니다. 그러나 반대로 노아만은 하나님께 순종했습니다. 인류는 이처럼 두 가지 대조적인 태도로 살아가고 있고, 그리고 인간에게는 이 시간이 한정없이 주어진 것이 아니라 끝이 주어져 있습니다. 그 끝에는 어떻게 살아는가에 대한 그러한 책임이 우리 자신에게 있다는 것을 알아야 되겠습니다. 둘째로 가나안 땅에 들어가면은 그 족속들과 혼인하지 말라고 하십니다. 그들에게 너희들의 딸을 시집 보내지도 말 것이요 그들의 딸을 며느리로 들이지도 말라고 합니다. 왜 이렇게 해야 합니까? 그들하고 어울려 살면 안 되는 것입니까? 상호간에 서로 동화되어 사이좋게 살면 안 되는 것입니까? 성경은 안 된다고 이야기합니다. 그 이유가 중요합니다. 이것은 신앙의 문제를 좌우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을 모르는 자와 결혼하게 되면 하나님을 모르는 문화와 생활 방식을 공유하게 되어 있습니다. 수용하게 되어 있습니다. 당연히 신앙생활이 어려워집니다. 예배생활이 어려워집니다. 헌금생활이 어려워집니다. 아니, 불가능해집니다. 바로 이 이유 때문에 이방인들과 결혼하지 말라 이렇게 이야기하시는 것입니다. 자, 우리가 우리 주변에서도 어떤 경우는 타협하여 결혼을 감행하게 됩니다. 자, 참 듣기 좋은 말이죠. 선교사가 된 심정으로 전도할 마음으로 결혼한다. 이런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결혼해서 믿게 하면 된다고 하지만은 참 고생을 자처하는 길이 아닐 수 없습니다. 그러기에 이제 앞선 신앙의 선배들의 그러한 권면을 통해서 이 간접 경험을 통해서 고생을 자처하는 길보다는 선택할 수 있을 때, 바로잡을 수 있을 때 더 좋은 길을 선택하는 것이 당연히 더 좋습니다. 우리는 솔로몬의 실패를 잘 알고 있습니다. 무수한 이방 여인들과 결혼함으로 그가 이스라엘 민족 전체의 방향을 그릇되게 잡아간 것을 잘 알고 있습니다. 이삭과 리브가는 에서가 이방 여인과 결혼함으로 그들의 삶의 근심거리가 되었다고 기록한 것을 우리가 읽게 되지 않습니까? 장성한 자식이라 부모의 말을 잘 듣지 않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를 볼 때에 근심거리였었습니다. 우리는 이것을 그 반면교사로 삼을 수 있어야 할 것입니다. 셋째로 그들과 동맹도 하지 말라고 합니다. 언약을 맺지 말라. 현대식으로 말하자면 조약을 맺지 말아라. 달리 표현하면 그들과 동업하지 말아라. 바울도 말합니다. 너희는 믿지 않는 자와 멍에를 같이 하지 말라. 그리고 그 뒤에 덧붙이는 말이 참 중요하게 느껴집니다. 의와 불법이 어찌 함께하느냐? 빛과 어둠이 어떻게 사귀겠느냐? 이렇게 말하며 권면하고 있습니다. 현실 세상에서도 이러한 비슷한 상황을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자, 남북관계가 그런 관계 같습니다. 우리가 얼마나 북한과 좋은 관계를 맺고 이 민족의 좋은 방향을 향해서 나아가려고 합니까? 그러나 북한은 번번이 약속을 어깁니다. 조약을 깹니다. 그래서 생각을 하게 됩니다. 공산주의와 이단의 공통점이 있구나. 그들은 자신이 어떤 목적을 가졌을 때에 어떠한 수단이든지 그것을 정당화해버립니다. 다시 말해서 이 수단으로서 어떠한 거짓과 속임수도 정당화해버립니다. 이것은 근본적으로 어디에서 출발합니까? 그들의 근본적인 사상이 거짓에서 출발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들은 거짓을 정당화해버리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 모든 것의 배후는 영적인 문제인 것을 알게 됩니다. 정욕적이요 마귀적인 동기를 가지고 있는 이들과는 멍에를 같이 할 수 없는 원리가 바로 여기에서 발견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넷째로 5절에서 너희는 그들의 제단을 헐어라, 주상을 깨뜨려라, 아세라 목상을 찍으라, 조각한 우상들을 불사를 것이니라. 그들의 남아있는 문화를 지우라는 것입니다. 모든 우상을 제거하라는 것입니다. 자, 이것을 우리에게도 적용해 본다면은요, 우상은 보이는 것만 우상이 아니죠. 정신적인 것이 더 큰 문제를 줄 수 있습니다. 모든 유형무형의 우상적 요소들을 우리의 삶 가운데 생각 가운데 제거하라는 말씀으로 우리가 적용해야 되겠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우리의 생활을 단순화하고 성결하게 만들어야 할 것입니다. 순전한 마음으로 주를 향하여서 깨끗한 심령이 되도록 항상 우리 자신을 돌아봐야 할 것입니다. 오늘 말씀 6절에서 하나님께서는 너희는 여호와의 성민이니라 칭하십니다. 성민, 거룩한 백성이라는 뜻이죠. 그리고 지상 만민 중에서 너를 자기 기업의 백성으로 삼으셨다, 택하셨다 이야기하십니다. 여기 이 기업이라는 말이 히브리어로 세굴라라는 말을 쓰고 있습니다. 그 뜻을 찾아보면은 특별한 소유, 특별한 보물이라는 뜻입니다.
보물은 무엇을 보물이라고 합니까? 금은 보화도 보물이지만은 나에게 있어서 내가 보물같이 여기는 것들이 있죠. 그것들은 내가 애착하는 것입니다. 애지중지 사랑하는 것입니다. 아끼는 것입니다. 여기 이스라엘 백성들을 기업이라고 하는 세굴라라는 말이 그런 뜻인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자, 우리는 어떻습니까? 바울은 갈라디아서 에베소서에서 우리가 영적인 이스라엘이라 이렇게 말합니다. 그런 이방인들을 전도하면서 이방인들에 대해서 여러분들은 영적인 이스라엘입니다 이렇게 말하였는데요. 우리도 마찬가지죠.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의 기업이 됩니다. 이스라엘을 그렇게 보배롭게 여기시는 것처럼 응용해서 생각해 보면은 영적인 이스라엘인 우리들도 하나님께서 특별한 보물로 여기신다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얼마나 이것이 놀랍고 감사한 일입니까? 하나님이 우리를 기업으로 삼으신다는 것이 말입니다. 이처럼 우리는 하나님께 특별한 존재라는 것을 잊어서는 아니 되겠습니다. 자, 이 말씀, 오늘 말씀은 한마디로 무엇을 말하고 있습니까? 너희들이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면은 가장 중요한 것이 있다. 그것은 너희들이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하는 이 정체성을 지켜나가는 것이다. 오늘도 내일도 여러 해 사는 동안 이 정체성을 잊어버리게 하지 말아라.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믿는 자의 정체성을 계속 지켜나가는 것이 신앙생활인 것을 깨닫게 됩니다. 믿는 자의 정체성, 오늘 하루를 살면서 이 정체성 안에 굳게 머물러서 살아가는 우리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